보수 성향 굉장히 끝까지 양자 구도가 좀 치열하게 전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처음에 막 와서 어머니 쓴 거예요.
그리고 또 야권의 또 보수적 야권의 상징을 두면서 문재인 안철수 후보 간의 뭔가
김동수 열사의 생가에 와서 모란이 피려고 한껏 몽우리를 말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이제 사실은 이번 같은 경우는 오당도 그래서 오히려 끝까지 나는 이러면서 모른다라고 하는 시각도 없잖아 있었습니다.
늙으신 어머니는 오늘도 자식을 기다리며 돌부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양자가 끝까지 가면서 제가 보기에는 특히 막판에 보수 후보들이 의외로 또 지지층들을 많이 끌어들이는 그것도 약간 정치적인 성과가 끌어올리는 효과가 좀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지가 살 수도 있었는데 요렇게 되어버렸어. 지가 살 수도 있었는데. 어머니 가슴속에 평생 남은 한이 되어버렸습니다.
알겠습니다.
목숨과 바꾼 이 땅의 자주화, 민주화, 반외세, 자주통일.
사실 8대 대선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양강 구도가 치열했잖아요. 그때 치열했을 때 75.8%였기 때문에 이번은 안 될 거라는 사실 전망도 있었습니다.
모란이 이제 막 피려 합니다. 어머니 어떤 사람이 수면제 그 시를 어머니 얘기를 듣고 썼는데 너무 가슴이 아팠대요.
근데 또 과반적으로 이 있잖아요.
오늘 아침엔가 완성해갖고.
오히려 그런 때문에.